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엘린이고요. 카메라 엔지니어입니다. 어, 저는 외국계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요. 고객사분들 대부분이 외국인들이어가지고 영어로 말하는 게 너무 중요해서 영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. 우선 그 화상영어 공부하고 있을 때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강사님이 체크를 하셔서 그거를 녹음 파일로 제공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 제가 운전할 때라든가 틈날 때마다 그거를 들을 수 있어서 되게 효율적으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그 평가서 같은 거 제공해 주시는데 카카오톡으로 제공을 해주세요. 그래서 제가 웹사이트에 굳이 접속을 따로 하지 않아도 쉽고 편하게 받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플루언톡은 외국 경험이 별로 없거나 아니면 영어를 처음 공부하는 초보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얼마나 쉽게 공부할 수 있는지 그런 노하우를 많이 전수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강추드립니다. <laughs>